함께 음, 베이비 디오가 삼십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던 곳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주 감회가 새롭고 또 우리 디오가 이곳에 몸을 담고 그동안에 온 회사 직원들과 동고동락을 하면서 힘들게 살아왔던, 힘들게 근무했던 곳이라 생각하니 마음이 굉장히 착잡하고 여러 가지 온갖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이지만 만감이 교차하기도 합니다. 음, 많이 그동안 힘들고 외롭고 따돌림을 당하고 아픈 마음을 가지고 살아왔던 그런 직장이라고 생각해보니 제가 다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서 어, 이 사람에게 얼마나 제가 어, 앞으로의 생활에 잘해야 될까 하는 그런 무거운 마음도 생기기도 합니다. 음, 우리 베이비 디오의 차 아니지만 바깥에 저렇게 큰 대형 버스 주차장이 있고요. <clears throat> 저쪽 길에서 우리가 산길을 올라와서 맨 마지막 주차 공간에 주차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네, 저곳은 바로 우리 베이비가 근무했던 음, 본관 건물입니다. 아주 아름답고 공기도 좋고 멋진 곳에 이렇게 음, 직장 생활을 하고 여기서 모든 것들이 이제는 이제 막을 내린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디오의 음, 회고록을 마지막으로 잘 써서 직원들에게 나중에 음, 선물로 음, 귀한 사람들에게 주고 갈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음, 저도 마음이 음, <clears throat> 이제는 다 정리했었던 그런 디오의 마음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 저기 또 다른 새로운 차가 오고 있기는 하는데 지나가고 있네요. 음, <clears throat> 자기야, 이제는 퀸즈의 에스더랑 행복하게 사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귀하게 순종하고 영광을 돌리면서 자기랑 나랑 예쁘게 살아가야 되겠죠? 음, 저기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꿔주세요. 아, 뒤로 풍경 사진이 잘 나오지 않고 있네요. 어. 아, 다음에 조금 제가 밖에 나가서 영상을 찍어서 입으로 자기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점심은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일 부 끝! 이 부로 우리 디어의 회사 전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에는 운동장이고요. 어, 저 멀리서 산 위에 먹구름이 아주 진하게 내려오네요. 마치 무슨 동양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아, 산들이 아주 멋지고 풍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음, 아름답게 활엽수와 침엽수가 섞여 있네요. 자, 지금은 저쪽으로 주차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우리 디어의 흑마가 있습니다. 여기는 쉴 수 있는 힐링 공간 정자가 있고요. 음, 너무 멋진 곳이에요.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베이비 디어의 흑마를 지나서, 오, 여기는 어딜까요? 오, 저기 멀리 멋진 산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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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멀리서 바라보고 있습니다.